그러면 씨비에스는 뭘 잘못했느냐? 씨비에스가 잘못한 거는, 가장 잘못한 거는 저는 이거라고 봐요. 시청자를 속였다. 시청자를 속이는 일은 절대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김현정이 이렇게 얘기했으면 돼요. 지금 조정훈 의원님이랑 시, 그 얘기하는 중, 와, 중간에 지금 이준석 의원 대표 측에서
이 측으로부터
음.
지금 이런 입장이 전달됐습니다.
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면서 이 표를 제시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
정확해, 정확해, 정확해,
그렇지. 그렇게 해야지.
생각하세요? 라고 하면
응.
정확해.
이건 아무 문제가 안 돼요.
그치, 그치, 그치.
그렇지.
아무 문제가 안 돼요. 근데 그 얘기를 하지 않음으로써
맞지.
맞아.
이게 마치 취재진이 준비했고 취재진의 객관적인 어떤 그런 그 생각인 것처럼 얘기하는 거는 시청자들을 오인하게 만들거든요.
맞지. 그렇지. 맞아요.
아,
시청자들이 거기서 분노하는 거예요.
박수 쳐야 돼. 맞아요.
이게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
이라고?
음,
음.
정치인이 잔인, 본인이 직접 출연하는 방송은 협의할 수 있어요. 사전에. 내가 이런 얘기를 할게.
그렇지. 맞아, 맞아.
이런 거 준비해줘.
아,
그리고 또 민감한 거 같은 경우는 야, 요 질문은 좀 빼줘. 해요.
야, 다, 그렇지.
그 경우는 다 해요. 케이비에스, 엠비씨 다 해요.
이, 그렇지.
그 경우는 사전 협의니까 서로 못 받아들이면 뭐 쫑나는 거고, 예, 협의합니다.
다 해. 어, 그렇지.
그렇게 뭐 어떤 걸 얘기할지 그건 괜찮은데 내가 출연하지 않은 방송, 그죠?
어, 어.
나랑 전혀 상관없는 방송, 왜?
조정훈이 나와 있어. 어?
내가 상관없는데 그 방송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해야지, 이런 걸 제시해야지라는 거는 최 선배도 아니 뭐 그런 경우는 저는 못 봤어요.
그렇지.
못 봤어.
일단 일단 존재하지 않고요.